서울 그린벨트를 풀어 주택 공급을 늘리겠다는 어제 정부 발표 이후 실제 입주까지 너무 오래 걸리는 거 아니냐는 논란이 일자 정부가 진화에 나섰습니다. 그린벨트는 보상이 상대적으로 쉬운 만큼 5년, 6년이면 분양까지 가능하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지금의 부동산 불안 심리를 잠재울 수 있을지는 미지수라는 지적이 나옵니다. 이상화 기자입니다.
국토교통부와 서울시는 88 대책에 따라 서울 19개 구와 경기도 하남 4개 동의 그린벨트 총 135제곱킬로미터 택지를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지정했습니다.
기본적으로 사람들이 선호하는 입지, 예, 그리고 소위 말하는 선호 입지 중심으로 할 거고요.
네. 네.
그 다음에 그린벨트 하더라도 환경적 보존 가치가 높은 지역, 이건 여전히 제외를 할 거고.
다만 실제 입주까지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린다는 비판이 커지자 정부는 오늘도 진화에 나섰습니다.
개발지역은 상대적으로 다른 지역과 달리 지장물이나 이런 게 적습니다. 앞으로 5년, 6년 후면 일반 분양에 들어간다는 겁니다.
5년.
하지만 현장에선 쉽지만은 않을 거란 평가가 많습니다. 실제 그린벨트가 일부 포함된 3기 신도시의 경우 첫 분양은 올 하반기에야 시작됩니다. 공급을 서두르겠다고 했지만 사업 유찰과 문화재 조사 등으로 계속 미뤄지며 2018년 9월 발표부터 첫 분양까지 6년이 걸렸습니다. 문제는 아직도 첫 삽을 못 든 곳이 60%가 넘는다는 겁니다.
택지 개발을 하더라도 최소한 7, 8년이 기간이 소요가 되고 지금 시장 자체가 불안한데 이후에도 이러한 수요가 있는지 사실 의문이고.
정부가 아파트로 몰린 수요를 분산하기 위해 내놓은 신축 빌라 매입 정책도 우려가 많습니다. LH가 민간이 짓는 서울 신축 빌라는 무제한 사들여 전월세로 공급하는 방식인데 오르는 공사비를 감당할 수 있을진 의문입니다.
지금 건축비가 50% 이상 늘어났고 이렇게 하니까 작년에 접수가 4%밖에 안 됐대요. 현장 사업이 너무 지금 어렵거든요.
JTBC 이상화입니다.
JTBC 뉴스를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저희는 저녁 6시 50분 뉴스룸에서 뵙겠습니다.